식으로 재생되어야 한다고. 멈췄다가 매 순간에 솟구치고 매 지점마다 불쑥불쑥 솟아올라야 한다고. 매번 남김없이 타올라야 한다고. 인간은 현재를 진하게 농축시켜야만 한다고. 그러니 카르페 디엠이란 찰나의 쾌락에 관한 말이 아니라 매 순간의 최선에 대한 말일 것이다. 가장 좋은 순간뿐 아니라 가장 어려운 순간에조차도. 기억의 궁전에서 마테오 리치가 고국 이탈리아로 편지 한 통을 보내고 답장을 받는 데는 보통 육, 칠 년씩 걸렸다. 그래서 마테오 리치는 아버님이 이 편지를 지상에서 받아보실지 하늘에서 받아보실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더라도 저는 부모님께 이 편지를 꼭 부치고 싶습니다. 라고 썼다. 그 편지가 고향에 도착했을 때 그의 부친은 이미 죽은 다음이었고 부친의 부음이 리치에게 닿았을 때는 리치 역시 숨을 거둔 뒤였다. 이것이 리치의 카르페 디엠이었을까? 그래서 그렇게 부친 편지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안재원의 이야기와 필로데모스의 장서와 마테오 리치의 편지는 다 같이 나를 그 뒷이야기를 알고 싶어 조바심치게 하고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라고 묻게 한다. 옛날에 있었던 무엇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조바심치는 모든 이들의 애간장을 태우기. 그래서 라는 말은 아마도 신석기 시대에 끈 달린 화살에 묶이게 될 끈이리라. 나 자신은 이야기의 실마리를 놓치지 않도록 조심할 것. 인간은 출발 지점으로 돌아와서 자신의 표적, 쓰러지는 먹잇감, 흐르는 피를 이야기하는 화살이다. 그래서 파스칼 키냐르, 옛날에 대하여. 한 개인의 기억이 그 개인에게 어떤 일을 해줄 수 있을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는지 알 수 없어도 기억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는 알 수 있을지 모른다. 내게 일어난 일이 날아간 화살만큼 그만큼 거리를 두고 돌아올 때 그것은 사건이면서 이야기가 되는 것이다.